컴퓨터 좀 할 줄 아는 분들에겐 익숙한 브랜드죠. 처음엔 메인보드로 유명세를 타다가 지금은 그래픽카드에 노트북까지 만들고 있는데 아수스, 아서스, 이거 뭐라고 발음해야 될까요? 정확한 발음은 에이수스인데 초기에 국내 유통업체들이 아수스로 표기를 했고 한국 지사 홈페이지에도 아수스로 표기가 돼서 소비자들도 당연히 아수스로 불렀어요. 하지만 아서스나 에이서스, 에이수스가 맞다는 의견도 많았는데 사람들이 회사명을 가지고 하도 티격태격하니까 회사에서 에이수스라고 공표까지 했지만 한국에서는 아직까지 많은 소비자들이 아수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참고로 에이수스란 이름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페가수스에서 따왔다고 하네요. 에이수스는 대만 회사고요. 설립자는 저가 노트북으로 유명한 에이서, 다들 아시죠? 이 에이서의 전직 엔지니어 4명이라고 합니다.